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페르소나 제품 소개 시간. 오늘의 상품은 바로 페르소나 쓰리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오리지널 한정판. 자, 이거 구하기 솔직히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다만 지금은 이제 매물이 보이질 않아요. 자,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면은 페르소나 쓰리 게임 소프트와 파란색 박스가 같이 있습니다. 파란색 박스에는 페르소나 쓰리라고 적혀있죠. 요거는 페르소나 쓰리 발매 당시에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구성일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저도 열어본 적이 없어요, 아직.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아마 샵에서 재포장한 것이겠지만 포장은 역시나 조심조심 아주 조심스럽게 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닐을 벗겨주시면 등장해버리는 오늘의 제품. 자, 먼저 같이 들어있는 페르소나 쓰리 게임 소프트입니다. 뒷면에도 여러가지 설명이 빼곡히 적혀있네요. 게임을 열어보면 딱 옛날 느낌이 납니다. 종이로 된 매뉴얼과 게임 씨디가 들어있죠. 요 뒤에는 이제 앙케이트 엽서까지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뭐 따로 아틀라스 본사로 보내보는 컨텐츠를 하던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뉴얼을 봐주시면 간단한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캐릭터 소개, 주인공 유카리, 준페이 미츠루 이런 순서로 나오고 조작 방법이나 여러가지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씨디인데요. 한국판 씨디랑은 꽤나 다르게 생겼어요. 주인공의 실루엣과 하늘색 배경이 페르소나 쓰리를 떡하니 상징해줍니다. 페르소나 쓰리라는 느낌이 물씬 나네요. 뒷면은 뭐 별거 없고요. 자, 이렇게 게임 씨디를 한번 확인해봤는데 비교 안하고 가면 너무 아쉽죠? 자, 일단 표지는 몇 개의 글자가 위치가 다른 것 말고는 똑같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한국에서 발매될 때는 아직 여신전생이라는 타이틀명이 붙어있네요. 뒷면도 완전히 똑같은 설명들이 적혀있습니다. 그림까지 동일해요. 자, 그럼 이제 열어서도 비교를 한번 해보실까요? 매뉴얼과 씨디가 들어있는 구성은 아무래도 같습니다만 한국 발매 버전은 초회판 오에스티가 들어있기 때문에 내부의 구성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오에스티 씨디에 수록 안내 목록도 들어가 있네요. 매뉴얼은 글자만 한글이고 내용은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알 수 없는 신문 같은 게 들어있는데 정말 당시에 소니 측에서 제이알피지를 밀어줄 생각으로 만들어서 넣은 걸로 보여집니다.
게임 씨디를 보시면 이제 좀 다르게 생기긴 했죠. 일본판은 하늘색 배경에 주인공 실루엣인 반면에 한국판은 오르페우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페르소나 쓰리, 패스, 그리고 어펜드까지 전부 소프트를 소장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일본판과 비교해보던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 파란색 박스가 단순한 보관용 박스가 아니에요. 내용물을 한번 봐볼까요? 자, 요렇게 내용물이 등장했습니다. 빨간색으로 칠해진 주인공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먼저 이 제품부터 한번 봐볼까요? 페르소나 쓰리의 일러스트 엽서입니다. 주인공 준페이, 유카리치, 프로테인 선배, 쇼케스르! 이렇게 다섯 명의 엽서가 있고 일러스트 엽서가 세 장 있습니다. 와우! 다섯 명! 이때부터 정말 페르소나 일러스트는 진짜 죽여주네요. 요 일러스트 엽서들은 페르소나 쓰리를 대표하는 그런 이미지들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은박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요게 또 오돌토돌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이쁜 엽서입니다. 아, 뒷면을 보시면 역시 엽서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른 구성품들도 한번 봐볼까요? 우선은 박스 상단에 꽂혀있는 이 배지를 떼줍시다. 자, 배지가 등장하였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죠? 맞습니다. 페르소나 쓰리에서 주인공 일행이 다니는 학교, 월광관 학교의 로고를 담고 있는 배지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배지에도 월광관 학교라고 적혀있지요. 다음은 이제 페르소나 코옵 카드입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에서는 항상 등장하는 커뮤니티라는 요소가 있는데요. 그 커뮤니티에 해당하는 타로 카드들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나쁜 소식! 여러분들은 정말 아쉽겠지만 이 제품은 이번 영상이 아닌 다음에 페르소나 사 코옵 카드와 함께 같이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 살짝 기대하셨다고요? 응, 안 돼. 이번에 안 해줄 거야. 나도 다음 영상 컨텐츠는 뽑아야지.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페르소나 쓰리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한정판을 개봉해봤습니다. 솔직히 막 구성이 엄청나게 미쳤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페르소나 쓰리 발매 연도가 이천육 년이었다는 걸 감안해보면 당시 기준으로는 되게 괜찮은 구성의 한정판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엽서가 우리 여왕님까지밖에 없다는 점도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되게 간단하면서 심플한 그런 알찬 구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페르소나의 역사를 제대로 시작시킨 게임인 만큼 이번 한정판은 구매할 때부터 정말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소원 성취를 하였습니다. 유후! 솔직히 제품 개봉하면서 많이 놀라긴 했습니다. 이천육 년도 제품치고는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서 진짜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틀러스의 영혼을 갈아 넣었다는 페르소나 쓰리인가? 이거는 조금 제품과는 상관없는 여담인데 이번에 촬영하며 느낀 건데 검정 배경보단 하얀 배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빛이 이 정도로 심하게 반사가 될 줄이야. 다음 촬영부터는 조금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좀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페르소나 물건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뭐 상황 봐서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다른 게임의 한정판이라던가 물건들도 보여드려도 좋고요.
I will.